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느티문화예술 발표회 및 새로이 커뮤니티 페스타 진행을 맡은 SSN 앵커 한상귀
심규섭입니다.
오늘 발표회
상금 오십만 원이 수여됩니다. 어, 서리풀 영상연구의 임현선 심규섭 선생님 앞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백세 합창단 영상은 육십 세부터 구십육 세 시니어들로 구성된 백세 합창단의 모습이, 열정적인 모습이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상장 대상 서리풀 영상연구의 심규섭, 임현선. 기아는 서초그린 느티나무 쉼터에서 주최한 할마할바 이야기 영상 공모전에서 우수한 작품으로 세대 간의 이해와 공감을 넓히는 데 기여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구일 서초그린 느티나무 쉼터 관장 박하늘나라.
예.
심심이 어디 그리 바쁘게 가세요?
아, 오늘 노래교실 있는 날입니다. 제가 빨리 가야 돼요. 오늘 가장 기다려지는 날이 목요일입니다. 빠이빠이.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우리 신계 선생님 너무 멋져요. 노래 잘하죠. 목소리 좋죠.
심규섭 선생님은 하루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는 분이죠. 노래교실 끝나면 또 중국어 공부하러 가신대요.
노래를 부르면요, 스트레스가 확 날아갑니다. 좋은 분들과 함께해서 더 좋고요. 사람의 목소리가 가장 좋은 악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리풀 SSN 아나운서 심규섭입니다.
노인의 사전적 의미는 나이가 들어 늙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누구보다 젊은 감각으로 인생의 이막을 열고 있는 시니어들도 있습니다. 크리에이터로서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 심규섭 씨를 박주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이공이삼 수산양식 박람회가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양재동 에이티센터 제이 전시장에서 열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장을 차려입고 능숙한 뉴스 진행을 선보이는 일흔두 살 심규섭 씨.
이공이삼 서울 커피 앤 티 페어가 구월부터 이십사일까지 열렸습니다.
서초구립 느티나무 쉼터의 시니어 방송국 에스에스엔에서 제작하는 뉴스에 반영될 자신의 영상을 촬영하는 겁니다.
칠십칠 개 커피사 에너로빅 가공을 대량 가공품으로 생산된 이공이삼 서울 커피 앤 티 페어가 구월 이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열렸습니다.
크로마키와 조명, 그리고 직접 작성한 원고까지. 심 씨의 집은 하나의 방송국이나 다름없습니다.
칠십칠 개 커피사 백사. 제가 중학교 다닐 때부터 그 아나운서가 꿈이었습니다. 근데 에, retire, 어, 퇴직을 하고 이천십구 년도에 서초 느티나무 쉼터에서 시니어 아나운서를 뽑는다고 그래서 거기서 응모를 했고,
영상 편집까지 배워 본격적인 크리에이터의 길로 들어선 심규섭 어르신. 이천십구 년 개인 방송 채널 운영을 시작한 데 이어 이천이십 년부터는 뜻이 맞는 시니어 동료와 서리풀 영상 연구회를 꾸려 영상제에 출품할 콘텐츠도 제작하고 있습니다.
절망을 느끼며 늙어간다고 합니다. 트윈폴리오 막내이면서 영원한 젊은 오빠 김세환의 목장길 따라를 들으시겠습니다.